안녕하세요. 청년 서포터즈 손경원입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
예, 경실련 경제정책국장 권오인입니다.
네, 재벌개혁이 또 청년 실업과도 연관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
예. 그래서 이제 청년 실업의 원인을 자꾸 구조적으로 이렇게 보면 말 그대로 청년들이 이제 갈 수 있는 중소기업이나 벤처, 스타트업 이런 쪽에 좀 양질의 여러 가지 그 일자리가 되도록 임금이 좀 보장된다든지 여러 가지 안에 기업들 근로 조건이라든지 복지제도가 잘 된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쪽으로 갈 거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중소기업이 좀 열악하게 된 이유는 대기업이 워낙 중소기업들을 그 불공정 거래 행위를 해서 이제 후려치거나 이렇게 해서 사실상 중소기업들이 대기업하고 경쟁해서 살아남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이제 대중소 임금 지금 격차를 보면 중소기업이 이제 대기업의 한 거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입니다. 거의 절반 수준밖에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청년이 이제 이쪽으로 많이 못 가줘야 되는데 못 가는 이런 상황이 재벌의 중심, 특히 재벌 중심 경제 구조하고 연관이 있지 않나.
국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바라, 아, 바라는 사회 모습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.
아, 다섯 글자.
네.
그냥 행복한 사회. 그 누구나 이제 좀 말 그대로 이제 공정하고 또 희망을 가질 수 있고 각자의 분야에서 이제 행복한 그런 환경이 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상당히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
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청년 유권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.
두 눈 좀 부릅뜨고 정책도 좀 보고 또 경실련 활동에 많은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